도를 어기면 스스로 순행하는 것이요, 도를 따르면 스스로 역행하는 것이다. 옳은 것을 버리고 좋아하는 것 취하면 그것은 곧 애욕을 따르는 것이다. 사랑하는 것을 향해 가지 말고 사랑하지 않는 것 만들지 말라. 사랑하는 것 보지 못하면 근심하고 사랑하지 않는 것 보면 또한 근심한다. 그러므로 사랑을 만들지 말라. 사랑으로 말미암아 미움이 생긴다. 이미 그 결박에 벗어난 사람, 사랑할 것도 없고 미워할 것도 없네. 사랑하고 기뻐하는 데서 근심 생기고 사랑하고 기뻐하는 데서 두려움 생긴다. 사랑하거나 기뻐할 것 없다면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랴. 좋아하고 즐겨하는 데서 근심 생기고 좋아하고 즐겨하는 데서 두려움 생긴다. 좋아하거나 즐겨할 것 없으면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랴. 탐하는 욕심에서 근심 생기고 탐하는 욕심에서 두려움 생긴다. 만일 해탈하여 탐욕 없다면 무엇을 근심하고 무엇을 두려워하랴. 법을 탐하고 계율을 성취하고 지극히 진실하여 부끄러움 알며 몸으로 실천함이 도에 가까우면 여러 사람들의 사랑을 받으리라. 탐욕스러운 마음을 내지 않고 바르게 생각한 뒤 비로소 말하라. 마음속에 탐욕과 애욕이 없으면 반드시 생사를 끊고 건너가리라. 비유하면 오래전에 길을 떠났던 사람이 멀리서 무사히 돌아왔을 때 친척들 모두가 마음이 편안해져서 그가 돌아온 것을 기뻐하는 것 같네. 복된 일 행하기 좋아하는 사람, 여기로부터 저 언덕에 이르러 스스로 그 복을 받아 누리는 것, 친척들이 와서 기뻐하는 것 같네. 거룩한 가르침을 좇아 일어나 선하지 않는 일을 금하여 억제하고 도를 가까이 하면 사랑받나니 도를 떠난 이와는 친하지 말라. 도를 가까이 하거나 가까이 하지 않느니 그들이 머무는 곳 제각기 다르다. 도를 가까이 하면 하늘에 오르고 가까이 하지 않으면 지옥에 떨어진다. 감사합니다. 구독 감사드립니다.